안녕하세요, 프랑켄입니다. 이번 업데이트로 이 파티 던전이 오픈을 했죠. 이 파티 던전은 60레벨 이상 1인에서 4인까지 파티를 맺어 입장이 가능한데요. 파티 던전 보상으로 용의 열쇠 조각을 얻을 수가 있는데, 용의 열쇠 조각 20개로 고급 아가시온 해칠링과 용의 열쇠 조각 40개로 희귀 아가시온 스트라이더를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확률 제작이기 때문에 쉽게 얻을 수는 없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필수로 해야 되는 이유는 바로 컬렉션 때문입니다. 만약에 스트라이더를 얻게 된다면 스킬 데미지 증폭 2%, 무기 데미지 내성 2%, 모든 데미지 1과 명중 1, 그리고 PVP 회피 2 이렇게 컬렉션을 얻을 수가 있고, 해칠링을 얻는다면 모든 데미지 1과 그리고 아까 마찬가지로 모든 데미지 1과 명중 1, 그리고 원거리 회피 1을 챙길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얻어야 되는 그런 아가시온인데요. 보통 1인으로 클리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지금 제 스펙으로도 클리어할 수 있는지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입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파티를 생성하고 여기가 속성이 어떻게 되죠? 속성 약점이 없네요. 아픈데? 일단 아가시온은 일단 킹오브캣 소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경험치는 굉장히 많이 주네요. 와, 아프다. 이거 제 스펙으로는 왠지 못 깰 것 같은데.
주홍이를 많이 챙겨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186방에 리덕은 27, 스킬정은 128 나오는데 굉장히 아프네요. 일단은 어느 정도 정리가 된 것 같으니까, 이거 주홍이를 많이 갖고 왔어야 되는데 일단 어느 정도 처리를 해서 지금 이제 피는 유지가 되고 있고요. 왠지 이거 정리를 다 해도 보스는 못 잡을 것 같습니다. 일단 주홍이라도 많이 챙겼으면 모르는데 지금 주홍이를 얼마 안 챙겨와서 일단 이거 정리 다 하고 한번 보스까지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설마 깨지는 거 아니겠죠? 안돼, 좀만 더 버텨. 일단 데스나이트 뽑아서 어그로 좀 끌어야겠네요. 얼마 안 남았는데 일단은 몹은 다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문제는 보스입니다. 뭐야, 계속 나와. 이거는 못 깨겠네요. 제 스펙으로는 혼자서는 못 깰 것 같고 파티를 해서 이걸 깨야 될 것 같습니다. 와씨, 장난 아니다.
일단은 이거 네뷸라이트 이거 깨질 때까지 일단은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곧 깨지겠다.
저 혼자로는 뭐 주홍이 몽땅 챙겨와도 못 깨네요. 네, 이렇게 끝났습니다. 이거 제 입장은 못하죠? 하루에 한 번이라고 했으니까 제 입장은 못하고, 내일 도전을 할 때는 파티를 맺어서 와야 될 것 같습니다. 파티원을 잘 만나야 이것도 금방 깨겠네요. 저 파티 던전을 혼자 깨려면은 일단 상당한 고스펙 유저들이 깰 수 있을 것 같고요. 좀 얕잡아 본 것 같습니다. 아쉬우니까 제 부캐릭 합성할 게 많이 모였는데 한번 합성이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현재 부캐릭도 지금 합성할 게 꽤 많이 모였는데 일단은 클래스는 영웅 한번 도전할 게 있고 고급과 일반도 꽤 많이 모여 있습니다. 그리고 아가시온 같은 경우는 지금 중복으로 두 마리가 있고 이것도 고급과 일반이 꽤 많이 모였기 때문에 잘하면 영웅 도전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가시온 먼저 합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두 마리가 떠줘야 되는데 일단 제가 요즘 분위기가 좋죠. 이 분위기가 좋은 걸 몰아서 이 부캐릭도 영웅 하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두 마리만. 한 번. 아씨. 이 분위기가 좋은 거는 본캐릭만 분위기가 좋았나요? 와, 하나도 안 나왔어. 클래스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일단은 신규 나왔고요. 하나만 더. 또 신규. 일단 컬렉이 올라가겠네요. MP20, 회복량 1, 일단 두 개 올랐고, 일단 중복 하나 떴고요. 어차피 한 번은 도전할 수가 있으니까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오브 떠라. 아니면 오브나 마도사. 제발. 제발! 아이씨, 한손검. 아, 어차피 이거는 부캐릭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한손검 영웅이 나온다면 이거는 뭐 돌릴 여력이 없습니다. 그냥 확정을 해야죠. 자, 하나 떠라. 자, 저번에 이어 분위기 몰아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말해라! 말해라! 에이씨, 진짜 부캐릭 와 너무 안 나온다. 와, 아, 아쉽네요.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